안녕하세요. 부피티의 공인중개사 임수빈입니다. 저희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 상지카일룸 블랙의 펜트하우스 타입 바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딱 오시면 아무래도 펜트하우스라 그런지 이 현관 전실 공간부터 굉장히 널찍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옆쪽으로도 이렇게 신발장으로 쓰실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장 조절해가지고 이렇게 높낮이 편편하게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. 여기 반대쪽으로도 신발장인데 이쪽은 문을 딱 열면은 팬트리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크진 않은데 적당히 보관하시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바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. 안쪽으로 들어오자마자 와, 이 세 개의 면이 모두 지금 <laughs> 뻥뷰 롯데타워를 바라보고 있거든요. 여기 옆쪽에는 이렇게 테라스도 있고 여기 테라스로 바로 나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딱 열자마자 이렇게 강남 대로변의 소음, 강남 한복판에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. 여기가 저녁이 되면은 되게 예쁘다고 해요. 롯데타워가 바로 보이면서 이렇게 불빛이 딱 반짝반짝 거리는데 저녁에는 진짜 그 빛을 발할 것 같습니다. 여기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방은 세 개, 욕실은 총 세 개고요. 실사용 면적이 여기 세 개 층을 모두 쓰다 보니까 맨 위에 층이 옥상이에요. 옥상까지 팔십육 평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 층에는 방이 하나, 욕실이 하나가 있어요. 우선 여기 거실 공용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. 여기 옆쪽에는 거실로 쓰시면 되시고 이쪽에는 아일랜드 이 조리대에 설치되어 있는데 굉장히 <laughs> 아까 보셨던 것보다 좀 더 규모가 큰 것 같아요. 기분 탓인가? 아일랜드 조리대 뒤쪽으로는 이렇게 오븐 설치되어 있고 여기 와인 셀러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참고해서 보시면 되시고요. 인덕션 이 두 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어, 펜트치고는 되게 규모가 적은데 싶은 생각이 들지만 여기 안쪽으로 지금 이렇게 주방 공간을 안쪽에서 주로 이용하시라고 좀 빼두신 것 같아요. 안쪽에도 이렇게 매립, 이거 후드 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이쪽으로도 좀 환기하실 수 있게끔 창 설치되어 있고 옆쪽으로 싱크볼 크게, 저쪽은 좀 거실 공간을 널찍하게 쓰시라고 이쪽을 빼주신 것 같아요. 아래쪽에도 식기세척기가 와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. 상하 하부장 모두 여유 있게 수납이 가능하시겠습니다. 그리고 옆쪽으로는 삼성사의 김치 냉장고 위아래로 되어 있고 옆쪽으로는 네, 고급주택의 대표 명사 <laughs> 삼성 데이코라인의 냉장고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옆쪽으로는 세탁실이 있는데요. 여기다가 세제용품 두시면서 여기 이렇게 열어가지고 세탁 건조까지 싹 다 끝내실 수가 있겠죠. 거실 쪽으로 쭉 나가면 바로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. 욕실은 바로 방 보고 나서 넘어가도록 할게요.
이렇게 여닫이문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간접 라인 등으로 되어 있어서 좀 분위기도 이렇게 아늑하게 되어 있고 살짝 경사진 이렇게 형태의 방이 있어요. 와, 이 전면으로 창이 나 있기 때문에 view가 예술이다. 막히는 부분은 없죠. 아무래도 맨 위층에 있는 펜트하우스다 보니까 view가 정말 좋은데 이따가 저희가 보여드릴 맨 꼭대기 옥상이 정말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하이라이트 공간이거든요. 그건 이따 보여드릴 테니까 우선은 보시고 넘어갈게요. 네, 일 층의 첫 번째 화장실인데요. 첫 번째 화장실도 이렇게 세면 공간, 그리고 샤워 부스, 용변 보는 공간 해가지고 나뉘어져 있는 형태입니다. 변기 옆으로 조적 선반 되어 있어서 여기다가 이 수건 놓으시면 될 것 같고, 여기다가 약간 방향제 두면 딱이겠어요. 그쵸? 방향제 두고 쓰시면 좋겠습니다. 와, 여기다가도 이렇게 조명 해두셔가지고 너무 분위기가 예뻐요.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갈게요. 이렇게 딱 올라오시자마자 양쪽에 방이 있는 구조인데 첫 번째 방부터 보실게요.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아래층이랑 비슷한 이런 경사진 느낌의 방인데 이렇게 천장에 에어컨 달려있고 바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드레스룸이 이렇게 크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조명 예쁘게 딱 불 켜가지고 여기서 화장하시면 되겠죠. 저는 화장할 때 여기 딱 앉아가지고 화장해야 되는데 여기 다 막혀있으면 좀 불편하더라고요. 여기는 이렇게 뚫려있으니까 여기 의자 두고 쓰시면 너무 편할 것 같아요. 드레스룸 딱 지나서 들어오시면 화이트 톤의 밝은 안방의 욕실입니다. 여기는 마스터룸이 딱 두 개가 있는 구조예요. 방마다 드레스룸이랑 욕실이 있는 구조인데 여기 화장실을 보시면 깔끔하게 비데도 설치가 되어 있고 모든 방마다 샤워 부스도 되어 있다. 매립형 샤워기로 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합니다. 바로 넘어갈게요. 여기는 공간이 엄청 넓어가지고 두 번째 서브 거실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옆쪽으로도 이렇게 요리하실 수 있게끔 인덕션이랑 싱크볼 모두 다 되어 있고 여기다가는 티비도 두셔도 될 것 같죠? 와, 조명이 여기 너무 예쁘게 좀 마련이 되어 있다. 그림 걸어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티비 설치하셔가지고 여기서 좀 소파 놓고 이게 좀 거실 공간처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바로 옆쪽으로 넘어오시면은 여기는 방이 아까 거기보다는 조금 작은데 테라스가 있어요. 바람 쐬기 좋아하시는 분들 이쪽 방 쓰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순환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. 욕실이 엄청 크거든요. 지금 이렇게 이동식 욕조가 있고 여기 옆에서 샤워 부스로 되어 있어요. 샤워 시설, 양변기 공간, 세면 공간 <laughs> 이렇게 커다랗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바닥이랑 벽 모두 이렇게 대리석으로 일정하게 톤을 맞춰주셨어요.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딱 열고 들어오시면 여기는 아까 거기보다 좀 메인 마스터룸 같죠? 여기다가 액세서리 이렇게 좀 보관해가지고 끼고 싶은 뭐 팔찌, 시계, 뭐 넥타이 같은 것도 이런 식으로 딱 정리해가지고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이렇게 옷 보관하고 이거는 기본 옵션 스타일러입니다. 여기까지가 이렇게 침실 공간.
네, 보셨고 저희가 바로 이렇게 위층으로 올라가면은 드디어 옥상입니다. 여기 펜트하우스를 보셨던 고객님들 중에서 맨 위에 옥상을 정말 좋아하시거든요. 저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다들 놀라실 준비 되셨어요? 아, 이미 놀라셨나? <laughs> 와, 대박! 진짜 넓죠? 이게 펜트하우스가 지금 두 개가 있는데 두 개 중에서 더 선호를 하는 세대라고 해요. 왜냐면 여기가 롯데타워 view도 보이고 view 자체가 더 뻥 뚫린 느낌을 주죠. 오신 분들 중에서는 여기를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하네요. 어, 날씨가 아직 좀 추운데 봄이 돼서 날이 좀 풀리면 여기에서 좀 이렇게 바베큐도 구워 드시고 많은 분들이랑 파티 즐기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특히나 저녁에 빛을 발하는 곳이잖아요. 저녁이 됐을 때 너무 분위기가 예쁠 것 같습니다. 오늘 저희 펜트하우스 세대까지 봤고요. 저희는 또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여기 상지카일룸 블랙 좀 궁금하신 분들은 매매, 월세 모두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